감독은 갖고 나온 플랜 A의 변화를 줄 타이밍은 아니에요. 그 선수들도 이 경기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고야 선수들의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나이스.
빠르게
오이. 뭐 왜 이렇게 좋아?
오,
아, 맞았네.
와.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와, 뭐야?
뭐지? 이거 누구 농구 선수 있는데?
피파 아니야, 피파?
와.
너무 일찍 들어갔네.
대구가 이렇게 빨리 된다고?
그니까.
아, 나 라마스 오른발인 줄.
나도 나도 라마스.
와.
어, 멋있다. 잘 가세요, 이든 아니야? 잘 가세요.
세징야가 이렇게 측면부터 풀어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여?
자, 왼쪽까지
오!
제발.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
들어갑니다. 네. 동점이 됩니다.
이건 좀 아쉽다.
마에다의 마무리를 시비에르 네.
아, 이거는
시비에르 슈팅할 때에는 각도가 열려 있었거든요.
근데 홈에서 강하네, 나고야가.
마에다 나오키 선수의 전술적인 움직임과 네.
이거 재밌겠다.
경기 재밌겠다.
자, 라마스 왼발로.
와.
와, 진짜 잘 맞다. 와.
진짜 진짜 잘 쳤다. 역시.
어?
잡아놓고 요시다. 바꿔줍니다. 자, 슈팅!
오! 뭐야? 갑자기 뚝 떨어지죠. 잘한다, 잘한다. 코너스키 같다, 진짜.
많이 무서운데?
어, 나이스.
오! 오른발로 때려봤습니다.
누구 저리 누구야?
스타디움이 네, 천인자기 구장.
오! 골! 오! 골!
와. 저기서 헤딩한다고?
이게 끝나기 제가 봤을 때.
내가 왜 골키퍼도 저기서 헤딩할 줄 몰랐던 거야.
그니까.
이래서 대구의 어려운 거예요.
와. 역시다, 역시.
라인을 올리면서 압박해야 그 가운데 에드가가 운전대로 움직이면서 높게 그냥 계속하거든요.
머리 잘 묶었네.
그렇습니다. 이제 살려냈는데 반칙입니다.
그렇죠.
와. 오케이. 와, 재밌다.
어, 일단 세징야랑 에드가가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수비에서 잘 받쳐줘가지고 경기가 잘 재밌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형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진짜 열심히 뛰는 게 보였고 이기고 있어서 다행이에요.
어, 첫 번째는 일단 세징야 슈팅 보고 인상 깊었고요. 그다음 태혁이 형 다친 게 마음이 아파서 쳐다도 못 봤어요, 티비를.
아, 근데 일단 뭐 생각했던 것처럼 세징야 형이랑 에드가 형이 한 골씩 해줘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골이 너무 빨리 터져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나고야도 워낙 잘 따라오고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형들이 조금만 더 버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같은 팀에서 같이 항상 있었던 형들이기도 했지만 해외 무대 나가서 게임 뛰는 거 보면 되게 멋있고 또 얼른 저도 열심히 해서 저도 해외 무대 나가서 같이 뛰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확실히 또 수준 높은 경기 하다 보니까 배울 것도 많고 그만큼 더 재밌는 경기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형들 다.
양팀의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왼쪽이 대구에프씨, 오른쪽이 나고야 그램퍼스입니다.
나이스. 아.
네. 세징야 선수가 정말 아쉬워합니다.
달라나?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어렵죠. 자, 오, 들어갔어요. 높게 뛰었습니다.
아, 왜?
아, 시미르체프 이대로
뭐야? 와, 씨.
해트트릭이에요. 해트트릭 그리고 나고야의 역전입니다. 네, 나고야의 역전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는 시메르초프가 주인공이네요. 말 그대로 폭발합니다. 네. 자, 와.
응?
들어갔습니다. 네. 자, 오른쪽으로 찔러주는데요.
아.
살리지를 못했습니다. 장성원과 세징야 눈이 왔습니다. 자, 이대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그 점이 또 대구에게는 굉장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네, 나고야 그램퍼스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팔 강 무대로 갑니다.
아, 진짜 아쉽다.
네, 대구가 나고야
어, 에이씨엘 오기 전까지 일정이 계속 빡빡해가지고 전반전에는 원래 저희가 하던 경기력을 했는데 후반전에 일정 때문에 좀 체력이 많이 그랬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경기도 잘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잘해서.
결과는 아쉽지만 그래도 과정은 충분히 멋있었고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 경기 더 남은 거에 집중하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비록 결과는 안 좋게 됐지만 최선을 다한 거는 다 아니까 들어올 때 조심히 들어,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형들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대구 와서도 이제 자가격리 잘 끝내고 또 다시 리그 잘 준비하셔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 돌아올 때까지 몸조심 잘 하셔가지고 들어오셔서 리그 있는 거 다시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